저희 안사람을 통해서 이제 알게 되고 이거를 이제 듣기는 했는데요. 이걸 어떻게 할지 누가 할지를 결정을 하다가 이제 제가 또 시간이 좀 되는 지금 타이밍이 있어가지고 하게 됐습니다. 실제적으로는 이쪽 그 이제 사업 영역에 있어서 예전부터 관심이 없진 않았는데 이제 얘기를 좀 듣다 보고 그다음에 이제 제가 하기로 하면서 여기 와서 교육을 받다 보니까 좀 더 큰 관심이 생기게 됐습니다. 전반적인 지식 가지고 계신 그 분야에 대한 어떤 전문성은 굉장히 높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얻을 수 있는 어떤 정보나 그다음에 노하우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저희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교육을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평균적으로 봤을 때. 제가 하는 일, 원래 하던 분야나 그다음에 앞으로 어떤 일을 또 새로 하게 되더라도 이 교육 과정을 통해서 알게 된 여러 가지 마케팅 툴이 있는데 그것들을 어떻게 접목을 하면 되는지를 많은 그 분야를 알게 됐고요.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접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얻게 됐습니다. 그냥 막연하게 어떤 그 글로벌 셀링 과정이 아니라 이것에서 배운 여러 가지 툴들이 그 다른 사업 영역에서도 충분히 응용될 수 있는 어떤 가능성을 좀 봤다고 생각합니다. 좀 적극적으로 해보고요. 그다음에 궁극적으로는 저는 이제 수출 쪽에 관심이 있어요. 수입도 관심이 있지만 지금은 이제 해외 물품을 국내로 반입을 하는 게 주된 어떤 그 영역인데 그것을 좀 이제 수출하는 쪽, 그 채널을 계속해서 늘려가는 것과 조금 어려운 나라에 뭔가 이 글로벌한 채널을 사용해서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 길도 있지 않을까, 그냥 그런 막연한 생각은 있습니다.